예, 올라왔어요. 자, 한번 보세요. 얼마나 힘드는 거. 야, 여기 올라오기도 힘들고, 여기 힘들고, 저 자서서 이 길을 내려왔습니다. 아, 재밌었다. 여기 뭐 유리잔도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아, 얘도 보이 뭐 밑에는 보이 아찔하다 많아. 안 보이지? 돈 내야 되는 거 아이가? 돈 냈는 거 아이가? 아닌데, 아, 예. 요 있네, 바코드. 돈 내야 된다. 돈 안 주고 하는 게 없다, 중국에는. 뭘 불안하게 있어. 깨지만 몰라도, 뭐, 깨지, 뭐. 유리가 깨지나 안 깨진다. 여기가 석곡 일선천이네. 석곡 일선천. 야, 한글로 상세해놨습니다. 일선천 형성은 지각운동으로 인한 것으로 암석이 서서히 상승하여 압축으로 하나의 틈을 형성하게 됩니다. 아, 딱 때가 있네. 아따, 이 핵격이다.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하네. 아이고, 이게 눈으로 봐 그렇지요. 사실 영상은 다 못 담습니다.
왔는데 이 정도 운동은 해줘야.
운동 안 했나, 아침에?
나는 6,800인데.
아, 이것도 정상에 올라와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쉬고 또 산행 갑니다. 아, 이거 그래도 좀 산 좀 높아서 그런가 좀 시원타. 아, 그래도 완전히 산 정상길입니다. 얘는 그래서 나무가 좀 있고, 절로는 완전히 돌산에서 나무고, 얘는 좀 그나마 흙이 좀 있네. 나무가 또 희한하게 생겨 또 찍어봅니다. 아이고, 얘는 그나마 좀 뭐고 그늘이 있으니까 좀 낫어요. 아, 네, 한번 찍어볼게요. 아, 그늘에 놓은 게 좀 시원하게 낫습니다. 아이고, 되게 덥디만은 습도가 많이 그래요. 햇빛은 지금 안 났는데 습도가 얼마나 많은지. 나무 밑에 오는 게 좀 낫네. 저는 완전히 돌 사이에 놓으니까 그 뭐 열기 낮에 이런 게 덥지만 요는 나무가 있어서 좀 시원합니다. 아, 여기 뭐 생각외로 괜찮네요. 그러니까 한번 구경할 만하다. 이 앞으로 개발 많이 해놨구만 좋겠네. 아직까지 이건 초기라서 요리 힘들게 걸어갑니다. 개발되면 또 이 편리하게 삭도도 놀기고 뭐 이거 한 바퀴 돌고 딱 놀기고, 예. 중국 사람들 그런 거 잘하잖아요. 구경하고 관광 수익 올리려고. 아따, 얘도 잔도길 이것도 멋지게 해놨네. 하여튼 야사면 이런 데는 보이 잔도길 딱 만들라고 구경하라고. 안 그러면 뭐 구경할 수가 있나? 이 잔도길 있나? 일로도 오는 길이 있었네. 어휴, 야, 뭐 있어. 얼마 좋고. 이거 보이소. 다리 저 4개 나가고 저래. 잔도 해놨습니다. 아, 나 저도 또 유리잔도를 해놨네. 야, 이 한 뺑 돈다요. 아이고. 야, 저는 아슬아슬 해놨네. 이 사진 영상은 다 안 잡힙니다. 눈으로 보니 너무 좋다. 야. 절로는 뭐, 잔도길도 아니고 절로 못 가겠네. 줄 맞춰놨는데. 절로 못 가. 줄만 저래 해놔고 저거 뭐 해놨네. 아이고. 아니, 절로 안 가지?
가야지.
저게, 줄 서냐, 절로.
줄 잡고 한 칸 한 칸 건너가면 되지.
아이고야. 되겠나?
거리 건너가야 된다.
아이고야. 아, 그래, 이게 또 매가 이리 가는 데네. 아이고, 남은 사람이 저래가 될까? 다리 후들어 안 거리겠나?
이 사람 계단인데 뭐.
아이고야. 우리들 저런 건 좋아하는데, 옆에 그걸 하나 치갖고, 잔도길 안 보이소. 저런 잔도길 쫙 해놨습니다. 못 간다. 한 번에 말을 안 된다. 젊은 사람 가는 게 우리 가는 게 아니다. 에이, 사람은 공짜가 돼 있나, 지라. 그냥 가, 그만. 저거 한 번을 봐라, 저거 우야. 그 모자 쓰고 저래 간대 길이. 스릴을 즐긴 사람인데. 그래, 안 된다. 요 봐라, 요래, 요 사진 찍은 거 한번 봐라, 요거. 사진 이래 찍어놨네. 요 보니까 저렇게 계단 요래 하고 벌써 갑니다. 아이고, 우리 남은 사람이 안 돼요. 전부 스릴 즐기는 사람들이 나갈까? 안 된다니까. 우리 그래. 가만히 저 건너간데 2만원이랍니다. 아이고.
그 가는 거 얼마 아니라. 저도. 여보 또 매점도 열에 있네. 어디다 또 매점 해놓고 하십니까? 이시 전에 요래. 이거 한번 돌로 다 의자도 만들어 놓고 매점을 만들어놨습니다. 커피네. 딱 자리 좋은 데 가서 커피 잡아갖고 이런 사람도 벌더라. 뭐하는 기라. 여기로 못 가고 우리는 또 딴 길로 간답니다. 그래서 내가 영상으로 담아 놓으려고 또 이 역을 무릅쓰고 내려갑니다. 여기도 전망대라. 에이, 이건 뭐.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야, 가는 길이 없고, 이것도 전망대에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야, 뭐, 여도 뭐, 아, 여도 집이 있네. 오호, 여도 있어, 집이. 또, 야,
돈 주고 걸어오는 사람 보이나? 요 많이 타고 많이 걸어오네요.
많이 걸어오겠지, 이 사람. 젊은 아들 걸어온다니까. 그럼 내가 아까 절벽 사이로 저 오늘 내 영상 담을 때 왔습니다. 저 오늘 가보이소.
밑에, 바로 밑에 여기. 요 밑으로 많이 걸어와.
아이고, 얘 왜 간단 말이고 그래. 안 된다.
我的是也在到位。
그냥 보이소. 안전거리 해도 그래. 아이고, 얘 많이 온다요. 안전거리 해도 그렇지. 네, 또 한번 또 찍어볼게.
지금 밑으로 들어가도 사람 보여요.
젊은 사람들이 하는 기지 우리가 남한 사람이 어디 한다고 가노? 야, 한번 보이소. 어려운 이겁니다. 젊은 사람 중에 하기야 뭐 술도 한잔 아무 마이 살살 그러면 건다 요거 그죠? 이걸 못해 뭐.
우리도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다 이게 뭐 2만 주니 할까 이가?
그래도 할 수 있다, 이거.
아, 예, 젊은 아들이 많이 갔다 옵니다. 별거 아니라 이거 가보면 아무것도 아니다니까. 괜히 겁무서 그렇지. 멀다. 어이? 저 안 보소. 저서 저래 해갖고 저서 이래 해갖고 이 밑으로 이래 갑니다. 이 밑으로 가네. 가는 거 보이죠? 아이고 뭐 별거 아니다. 그래 또 있는 걸 또 찍어놔야 더 좋다 같이.
딱 걸어가 걸고 걸고 정신 집중.
그래, 천천히 가면 돼. 지금 뭐 딱 완전 저 딱 고리 걸고 간대 뭐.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든가 이게 뭐 까니리 이거야 뭐. 아무리 나이 묻어 저건 하겠네. 아이고.
저자가 유리잔도 절로 왔는 길이네. 여하튼 돈 벌이 물라고, 그죠? 야, 사만해 좋네, 저래. 아, 이 멀다. 이까지 온다, 이까지 와. 어이구야. 무슨 꿀렁꿀렁 건노. 이까지 멀리 가네. 저까지 있는 말이에요. 얘 뭐, 보이.
그래, CCTV도 딱 따라가 보고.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줘봐. 다리 넓이에 딱딱 맞춰가지고 해놨어.
알았어.
예. 얘 얼마나 한대.
나는 돈 주면 걸어가겠네.
너도 돈 주고, 돈 안 주면 내가 한번 가보겠구만. 아이고. 알지 마. 하수배. 야, 하구나. 담배, 야, 이 사람의 이, 김군 봐라, 이거. 이래 꼭 꼬라물어 퍼도 이거 멀쩡한데. 넌 원래 피도 아니게 폐암이 걸려 지랄하는 바람에 오도 나오고 있었어. 아, 이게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아다. 잔도길에 논데에 못 다오게 해놨습니다.
그거 먹어놨어.
전심하지 해도 이래갖고. 야, 이거 높은 오토바이도 있고. 저자 보니까 성용차도 있네. 이 올라오는 길이 있는 모양이네. 저 새 보이죠? 이야, 근데 다 있다. 예. 이래 화장실도 해놓고 이렇네. 아이고, 신내도 해놓고. 참, 짐작 참말로 대단해. 아, 아이고, 우리 사진도 찍다 했는데.
오빠 사진. 에.
전부 좋은데 여기 사진 딱 찍어갖고, 잉? 또 빼. 여기도 무시. 요래 있노. 여기야. 정자가 저래 또 뭐 나무 잎으로 다 이래 해갖고.
뭐.
이게 쉼터지? 야, 씨, 뭐, 어디 자리 좋은 데는 가서만 찍어갖고 사진 가지고 저거 안 작은 사람 말긴데.
맞지?
응?
옛날에 많이 타지.
그래, 옛날 차지. 야, 잔나게 갖다 놓으면 그것이면 그래.
카메라에 다 담기가지고 뭐.
본전 전부 반대는. 아, 야, 진짜 이게
저 사는 모양이야. 저 위에 있네.
그런 모양이네. 짚라인 타고 이에서 가는 모양이다. 여기 건물 하나 있네.
마지막가?
마지막 날 짚라인 우리 타는가? 예, 그렇지. 그것도 돈이 비싼 데 있어요, 짚라인. 짚라인 하나가 비싸대.
자, 있다.
어? 짚라인 타는 데로. 짚라인 줄이 안 비는데? 어디 있노? 줄이 안 비는데?
전망대.
이야. 이 영상은 다 안 담기.
우리가 저쪽에서 왔습니다.
저저 있네요. 저 내려와고 계단 내려오는데 저게. 저 가운데 비네.
저서 타고 저리 저리
요 집나 있습니다. 저까지 건너가네. 저 집 있네, 저게.
저 출렁다리도 있네.
저거 100원이란다, 올라 건너간대. 100원, 150원.
그죠?
여 돈으로.
저거네. 그렇게 우리 돈은 2만원이 말이야. 요, 입시죠. 100엔에 2만원 아이가.
응?
아, 저리 가면 또 북여로.
100엔에 2만원이거든.
아, 저자로 둘러가.
그래, 구름다리 하고, 저거, 저 짚라인 탄대.
그래, 저리 북여로 절로 가야 돼.
저기서 타고, 저까지 오는 기라.
아, 그럼 저리 돌아가 또 많이 멀다.
김라인이 2만 원이라고.
저거 안 좋게 했더나?
2만 원.
요거 타는데, 짚라인하고 저 출렁다리 이건데 그것도 돈 받아 먹습니다. 중국도로 102원, 150원. 사람 한번 타! 2만원 주고. 아까 그 뭐고, 서리는 그것도 2만원 가지 2만원. 비싸. 그래, 저기 사람 시설 알려 해봐라.
그게 뭐 우리나라도 저 짚라인 하고 다 타는데 5만 원짜리도 있고.
아요. 저거 공사한다고 생각해봐라. 이거 싼 기다, 이거 있잖아. 비싼 거 아니다. 에이, 공사 돈이 얼마 들었겠노?
근데 우리 그 저 금오산에 가면은 짚라인은 요거 짧잖아.
그러니까.
우리 금오산 가면은 5만 원 주고 타면은 이거 시급은 타는 격이다.
그 우리 그 저 뭐고, 충풍호가 되고, 청풍호. 그러니까.
얼마나 긴데.
그러니까 그 시설 하려고 하면 이거래.
요거는 역시 짧아.
이 돈이 얼마 들겠노? 예, 조심해 가. 얘 또 내려갈 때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뭐이. 아이고야, 뭐시 뭐. 내려가는 길이 이게 좀 조심해야 되겠네, 또. 어? 다 왔네. 한 바퀴 빙 돌았습니다. 야. 얘도 아까 그 올려야 한다고 비슷하네. 내려가는 길이. 야. 짚라인 뭐 짜다라 타는 사람이 없구만. 저짜도 내려가는 길이 있고, 야, 군데군데. 요리도 길러가 안 되네, 보니까. 여기 보기 이제 붙이도 안 붙이고 정신 차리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갔다 헛발 뒤다가 구불라지다 하면 간다. 영상기도 까불다가 헛발이 뒤있다 하면은 집에도 못 갑니다. 조심해야 돼. 항시 조심해야 돼. 아, 또 얘도 가쁘다. 이거 안 벌써. 산 능선이 다를 까고 이래 하니까 굉장히 까다롭네. 저 짜서 아까 내려온 길이나 이래 가는 길이나 비슷합니다. 보니까. 까불라고. 산 생기가 그래 생겨놓으니까 뭐. 얘도 뭐, 맨 계곡이 비슷하게 이거 생겼네. 참 벌써. 문은 또, 유리 잔도끼는 또 매놨네.
아따, 얘도 책으로 가봅니다. 여기 내려가면 이제 뭐, 저까지 평지네. 장사가 있어, 장사. 저 미국 올라오고 있어. 오, 또 아줌마 대단합니다. 이 뭔가? 아이고, 저걸 미국 노인이 장사하러 왔네.
进去买，进去买10块钱嘛。
<laughs> 아이고.
来，你们放下哦。
아유, 너무 우뭇가사리 맹글로 비슷하게 걷는 기네.
来来来，来一几个。
얘도 온다. 아이고야, 시원하라고 저거 위에 쑥 덮어갖고 이래 오네. 아이고, 노인들이 대단하다. 정말로 시원하게 우뭇가사리 맹글로 걷는 길입니다. 보니까. 야, 무슨 올라가는 거 무슨. 저기까지. 이야, 대단하지야. 요 짚라인이 줘서 저 위에서까지 타고 온답니다. 오늘 탄 사람 아무도 없네. 여기까지 요 옵니다.
刚刚，下面是有几个人吗？他们在那里 搞那 个，就刚 刚是把那个杆子在攀岩啊。
아이고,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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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얘도 또 장사한다고 해보세요. 아이고, 참말 대단합니다. 얘 음료수를 팔고 앉았네. 이대분들. 이것도 대나무 숲길이 또 희한하게 돼가 있네. 아이고, 한 바퀴 빙 돌았네.
아, 20분 가야 돼.
어? 얘 뭐, 계단 뭐 쓰면 뭐, 20분이야 뭐, 가는 거 얼마인데. 계단 때문에. 그렇지, 얘야 뭐 평지라서 괜찮네. 요 길이 또 멋지다고 사진 찍습니다. 사람이 안 오으니까 쫙 요리 됐습니다. 요거는 아까보다 뭐하다. 또 계단이가, 아이고, 또 얘도 있고, 또 출렁다리 있는가 봐. 아이고, 이때분데. 영상 찍으려고 들고, 이까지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아, 아이고, 이거 시원다. 얘도 저거. 아까 우리 건너온 다리 아니죠, 이거?
저 위에서 건네.
다리가 몇 개 있네.
여기로 왔는데 이 자리 왜 건네?
그렇다. 출렁다리 몇 개 있네. 거기는 뭐, 갔네. 출렁다리네. <coughs>
자, 나팔 불자.
어? 어. 안 되네. 전쟁 날 때 분위기다. 빨리 피하라고.
자, 다시.
와, 저
오, 저희 입김이 굉장히 세야 되겠네. 아, 지금 모닥을 해놨네. 막 갔네. <coughs> 아이고, 이게 뭐, 사람도 끼는 게 시원, 이런 게 시원합니다. 진짜. 아, 물이 있으니까 바람이 부니까 굉장히 시원하네. 아, 이 밑에도 또, 요래 보이 내려가도록 요래 해놨네. 아, 일로 내려가는 길이 또 있네. 요로 내려가고 요 내려가네. 아, 이중으로 나눴구나. 저서부터 내려가는 길이 있네. 그래, 이중으로. 해도 야사마 요리 잘 해놨네. 중국 사람들이 보면 야사마 요래하고 하려고 해놨습니다. 좀 흔들리겠네. 이런 데서 또 뭐, 이게 뭐, 나중에 커피 팔고 가겠네. 그래서 보니까. 흔들거립니다. 얘도 보이, 뭐, 전기선 많고 하나 보이, 뭐, 야외 공연할 때 뭐 하는지, 전기선이 뭐 쫙 있네. 아, 얘도 목각으로, 문 열어놨네. 가봐야 뭐, 저더라 볼일 없지만 물가에 그것도 안 나고 보이지. 아, 요 개방해놨네. 이래 보니까. 요로 내려가고, 절로 갑니다. 밑에 가는 길이 밑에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되겠다.
아이고.
6월달, 지난 6월달부터.
몇째 가는 길인데?
셋째.
아니, 노인들이 가.
노인들.
노인들 그래 보시면 좋다까지.
저 아래가 손천 갔다가 하는 거.
아, 거기가.
사람 15명 타고.
아.
사람이 없어.
너?
그래 사람. 에어컨 탈났어.
아, 차야.
아니, 사람 안 가잖아. 여기 도사장 부인 나온다고. 뭐야, 여기 저, 뭐고, 양사방으로 대나무 숲이 좋네, 이거. 경치. 이 3만 뒤에 이거 있는 길이 어디 있노? 아이고. 이것도 휴게소네. 아.
안녕하세요.
예, <laughs> 코리아.
From Korea?
아이고, 더부리. 인자 종점이 보입니다. 이제 다 왔다. 좋습니다. 아따, 고생했다. 날 더운데.
땀이 팍 흘렸습니다.
<laughs>
오늘 좋은 하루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이 좌우측으로 그러지.
야, 얘 또 있습니다. 구석구석이 뭐 흔들다리가 있네. 다음에 다리, 다리가 몇 개고?
아, 여기도 있네요. 세 개.
어이구, 참네. 다리가 뭐 저자 들고 한적 없어. 보니까. 얘도 흔들다리, 저도 흔들다리고. 아까 처음에 절로 간 데 같거든.
예, 저리 갔네요.
저 갔다 일로 갑니다. 아이고, 이셨다.
시원하네요.
아이고, 얘도 봐요. 저 대나무 배가 있네. 그죠?
예, 대나무 빼고.
저것도 한번 보기 좋겠다, 또.
저도 뭐 한번 영업하겠네.
우리 영업 한다. 오늘 손님에서 그렇지 뭐. 아이고, 저 다리 갔다 저리 들어다 이런 일 갑니다.
아, 한 바퀴 안
이게 3시간 코스랍니다. 3시간 코스. 아이고, 남한 사람이 물을 못 온다. 앞으로 좀 개발되고 편리하도록 하면 몰라도, 아이고, 남한 사람이 이게,
케이블카도 놓고.
물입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걷는 건 그래도 괜찮은데도, 뭐, 더, 날씨가 더워 그런가, 습도가 많고 이래갖고, 얼마나 더운지 뭐, 물입니다, 물이야. 아무리 올챙이 이거 보자. 계단을 많이 걸어갖고, 뒷다리 뭐 싶다. 아, 다 많이 걸었다. 보기는 얼마 안 된 상 바른데, 한 바퀴 둘이 엄청 시리만 기네. 3시간 코스로 가지. 아이고야. 이제 결국 요 다리를 건너갖고, 이제 다 목적지 다 왔습니다. 아이고야. 힘들어, 힘들어. 이게 뭐 갈대가 뭐 이리시 크노? 갈대가, 억새가 이리 크네. 뭐, 쨍쨍 쨍쨍. 아유, 의자에 다 왔다. 일로 갔더니만 결국 걷다 보니까 목적지 나오네. 열대나무가 이게 똑 야자나무. 이거는 야자나무 맞겠지?
예, 이건 야자나.
매끄랭이, 그죠?
예.
껍데기가 매끄리 향기. 저기, 저 나무가 어떻게 저게도 껍데기 삐기 좀 오래된대. 이건 야자나무자. 아이고, 칵 있네. 예, 아열대 지역이라고. 여기는 뭐, 항시 이거 더우니까.
아니, 건너온 사람이 안 보이는데.
뭐 오겠지, 뭐. 아이고, 뭐. 그래. 다 왔습니다. 아, 되게 야자수 나무 좋네. 예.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너무 길다. 감사합니다.